이제 한동안 전진 안 나가겠다.
굿 굿 굿.
애들 전진에 대가리 씨 깨져가지고. 아 근데 이거 감시 잡는데 전진 안 나가는 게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인정?
못 참긴 하죠 이걸. 이 짱구 마냥 그냥 못 말려 가지고 하루 종일 나가다가 이제 죽고 이 팀한테 욕먹고 어이구 까지가 이제 약간 예상 안 된 플랜. 오케이 화이팅.
오케이, 나 그럼 짱 할게.
어허.
나또 딸이야.
<laughs>
<laughs> 시야만
오!
로키야, 로키야, 로키야?
형들 병크 P3.
로키 방금 좀 살벌했어. 어떤 의미로.
아 진짜 살벌했다 진짜. 와 다 죽일 수 있었다 저 샷이면 진짜.
다 죽일 뻔했어 진짜로. <laughs> 자, 이거 한 명 A 보내고 그냥 이거 보러 할까? 안 와, A. 오케이, Z 있으면 B 가야겠다.
에이.
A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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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다.
120 나이스 트레이드. 나이스 다 잡았 5점 5점 나이스.
칼이 뭐야, 어딨어, 이제. 어디 있구나.
네?
<laughs> 제트 형, 사이퍼 없다. 개재밌겠다. 가자, 가자, 가자.
아, 내가 지금 개 못해가지고 재미가 없는데?
아이, 아니야, 아니야. 뭐 이제 형의 턴이 온 거야. 풀어버려, 제트 형. 뭐라고?
아유 씨 속을 풀라는 말이 아니었는데 저.
<laughs> 찍고 레나 피해 댕겨, 레나 피해 댕겨.
저게 어떻게 피일이에요?
나이스. 아?
저게 어떻게 피일이에요?
아니, 피해 댕기라고, 이 새끼야.
<laughs> 아 깜짝아.
<laughs> 여자니까 싸우지 말라고, 씨.
아니 피일이라고 한 줄 알고 지금 개 열심히 싸웠는데 지금.
로키야, 보여줘. 네가 어떤 새끼인지.
레이즈 개피.
로키야, 보여줘. 그래, 내가 어떤 새끼인지.
네. 전 죽었습니다.
아주 개새끼. <laughs> 라고 하면 안 되겠죠?
<laughs>
이거 하자.
뭐야 제트 튕겼어.
또? 저때서 총 샀는데? 나 모르겠다, 저거. 제트야, 총 100고 나가.